선생님 뒤에 흰색 솜뭉치 뭐예요? 두둠칫! 모르셨겠지만 저기 뒤에 보이는 요 솜뭉치, 여기 사모님이요, 사모님. 아, 수의대에서 복숭아 맛있게 먹는 법도 배우는 거예요. 수의대에서 이제 뭐 과실 잘 먹는 그런 과목이 있기는 하죠. 네.
진짜요?
아니요. <laughs> 일어나! 밥 줘! 고양이가 집사를 깨우는 방법. 첫 번째, 옆에 와서 콧바람을 붑니다. 콧바람 나면서 일어나, 나의 사랑하는 땡땡아. 그 다음에 이제 앞발로 살았는지 죽었는지 이렇게 진짜 살짝 이렇게 톡. 저기요? 저 배고픈데요. 또 안 일어나잖아요. 그러면 이제 핥아요. 그 다음에 이제 그루밍으로 이제 깨우기 시작을 해요. 근데 이 부위가 얼굴 주변부나 아니면 머리카락 이런 부분을 이제 그루밍을 하는데, 그래도 이렇게 한다는 거는 동료 뭐 형제라던가 친한 고양이들끼리 어떤 의사표현 정도인 거고요. 이제 여기서도 안 깨. 그럼 이제 가끔 애기씨가 심심한데 사모 자고 있으면 하는 행동이 있잖아요. 깨뭅니다. 잘강잘강 잘강잘강 깨물어요. 이것도 안 깬다. 그러면 그냥 물어뜯고 이제 싸대기를 날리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이거는 결국 집사를 깨우기 위함이었다. 하지만 아직은 공손하다. 이 집사의 시간표와 고양이의 시간표가 약간 차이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고양이들은 다섯 시, 여섯 시가 원래는 쥐 잡아먹으려고 활동이 활발히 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보호자분께서 저녁에 마지막 밥 주는 시간을 좀 늦게 주시거나 아침에 자동급식기에서 사료가 좀 빨리 나오게 해주시는 이런 배려를 해주신다면 더불어서 무시도 해야겠죠. 아무리 네가 나를 핥아봐라. 하지만 나는 일어나지 않을 거야 하면은 애기씨도 포기하더라고요. 네.
나이 차이가 있는 고양이 두 마리 놀아줄 때 둘째 냥이가 첫째 냥이보다 반응 속도가 빨라서 항상 첫째 냥이는 구경만 <laughs> 하고 어떡해.
그건 근데 모든 집이 그렇지 뭐.
어,
애기냥이가 원래 또 식탐도 많아요. 그래서 첫째 놀아줄 때 어린 고양이도 뭔가 할 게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맛있는 간식으로 먹이 퍼즐 하면서 둘째는 자기 할 일 하라고, 그러고 나서 첫째는 또 별도로 놀아주셔야지. 안 그러면 둘째가 문 긁고 웽 웽 문 열어주세요 이러고 막 울어요. 네.
사람이 둘이면 각각 방에서 동시에 놀아주는 것도 괜찮을까요? 그게 최고인가요?
가족 단위로 고양이를 기르면 그런 점이 좋습니다.
음. 똥꼬에 계속 똥을 조금씩 묻히고 다니는데 교정 방법이 있을까요? 화장실 크기도 괜찮고 모래양도 많은데 매일 붙이고 다녀서 스트레스를 받으신대요.
변 상태가 지금 좀 무르거나 약간 설사기가 있거나 아니면 또는 변비여서 변이 껴있는 경우도 있어요. 저희 집 사모님은 예전에 똥꼬에 그 똥을 많이 껴, 껴서 다녔었거든요. <laughs> 변비인 거야. 이렇게 밀어내고 싶은데 힘을 줘도 이 마지막 이 변비 한 덩어리가 뽕 안 떨어지고 이제 껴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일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는 고치는 게 아니고 아이가 혹시 이 변 상태가 조금 정상보다 아픈 상태가 아닌지부터 먼저 체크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모래나 화장실 형태로 수정을 하거나 고치는 부분이 아니라는 점도 이해하시면 좋겠네요.
복숭아 쉽게 자르는 법 알고 계시나요? 쉽게 자르는 방법이 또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바퀴 쓱 칼선을 넣어주고요. 이게 딱 칼이 들어갔을 때 안에 씨가 느껴져야 돼요. 열십자 방향으로 다시 한번 칼집을 내줄게요. 한 바퀴 돌려주고요. 마지막으로 다른 방향으로 다시 한번 칼집을 넣어주겠습니다. 애기씨 나중에 혼자 하겠는데? 자, 놀라지 마세요. 놀라지 마세요. 처음 복숭아랑 지금 복숭아는 똑같습니다. 이렇게 봐도 저렇게 봐도 복숭아! 씨 남은 부분까지. 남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이렇게 발골을 했습니다.
그 외에 자리 찾기 교육 방법은 없을까요?
없습니다. <laughs> 왜? 손 안 대고 코 푸시려고요? 자리 찾기 교육이라는 게 이를테면 세 살짜리 아이 둘이 있는데 이 친구한테 밥자리를 한 번 알려준다고 자기들이 알아서 딱 자리 정해서 앉겠어요? 고양이들은 성묘가 되더라도 지능 자체는 사람 세 살짜리 아이 정도의 상태예요. 근데 그런 친구들한테 내가 한두 번 알려주면 좀 알아서 해야지 왜 못해? 이거는 너무 욕심이 과한 거다. 그렇기 때문에 반복 교육이 필요하고 이 사료를 주실 때 방법이 있습니다. 내가 있는 시간에 사료가 나오게만 초반에 세팅을 하시면 되겠죠. 이를테면 아침 출근하기 전에 한번 나오게 해주고, 퇴근하고 난 시간 후에 바로 나오게 해주고, 주무시기 전에 나오게 일단 해주는 방법. 만약에 낮 시간 애들이 너무 배고플 것 같다 그러면은 뭐 좀 자율급식처럼 좀 주셔도 상관없어요. 대신에 내가 보고 있는 동안에만 아이들이 자기 밥자리에 가서 먹을 수 있도록 내가 교통정리를 해주면 돼요. 어, 애기씨 저기 가서 먹어야지. 이따 가세요. 그리고 사모님은 저희 가서 먹어야지. 이런 식으로 교통정리를 반복해서 해주면 세 살짜리 아이들도 이거 일주일 동안 해주면 나중에는 바로 이해가 됩니다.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게 반복 교육 꼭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제가 집에 들어오면 꼭 카페트 스트레처 같은 걸 뚜압뚜압 긁고 벌러덩 누워서 기지개를 쭉 펴는데 이유가 있을까요?
오, 이거는 반갑다는 표시죠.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모습을 우리 집 고양이가 안 보인다 그러면 최소한 나는 반가운 존재가 아니거나 우리 집 고양이가 몸이 좀 아파서 요새 컨디션이 안 좋다.
음, 어, 슬퍼.
둘 중에 하나일 수 있으니까 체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아.
첫 번째, 네, tail up, 꼬리 팍 올라가고요. 파워 당당하게 오면서 왔어! <laughs> 요렇게 twirling 하는 소리와 함께 나한테 tail up 자세로 다가온다. 와, 반갑다. 그리고 와서 알로 rubbing, 뺨을 다리 사이에 착 부비고 착 부비고 bunting 빵! 와, Yo my bro, 너 밖에서 이상한 냄새 많이 묻혔구나. 이제 나의 냄새로 찜콩. 요렇게까지 하면 이제 완전 나를 사랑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 하루 종일 잤단 말이야. 오, 기지개 한번 쭉 펴고, 이야 맞구나 너. 개들 혹시 보호자 퇴근할 때 오면은 막 달려들어가지고 막 이렇게 하는 것처럼 <laughs> 대신에 스크래처를 벅벅벅 긁으면서 난 이만큼 야 너 기다렸어 라고 보여주는 거. 이 중에 뭐 하나라도 하면 나는 사랑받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거 하나도 뭐 안 해! 우리 집 고양이가. 그럼 나는 그냥 밥이나 챙겨주는 뭐 집사 나부랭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낮에는 놀아줘도 싫증을 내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녁 때는 너무 뛰어다녀서 힘들어요.
근데 원래 저녁 때 고양이들이 가장 각성이 되는 시간이에요. 그 시간이 야생성이 극대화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 시간대에 좀 충분히 놀아주셔야 될 것 같고요. 제 생각에. 그리고 낮 시간에 약간 배부른 상태가 아닌가. 낮 시간에 만약에 놀아주는 시간을 만드실 거면 약간 배고픈 상태, 제한급식하고 먹는 사료를 조금 덜 줘.
음.
약간 배고프게. 그 다음에 놀아줘. 놀고 나서 먹을 걸 다시 한번 줘. 요 사이클을 하면 이 고양이가 각성돼서 노는 사이클을 한번 수정할 수 있다. 우리가 수면 사이클 조정하듯이, 네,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거기서는 발톱 잘라줄 필요 없다. 특별한 게 없으면 병원 갈 필요 없다.
음.
집을 나가면 알아서 온다. 사료도 한가득 주고 비워지면 또 가득 주고 이런 식이어서.
음, 그 지역의 문화일 수 있고요. 영국 같은 경우에는 고양이들이 대부분 외출냥이로 삽니다. 하지만 외출냥이들은 확실히 집에서 사는 고양이들보다 수명이 삼 년 이상 짧습니다. 사고가 나니까요. 그건 틀림이 없어요. 그래서 나가서 돌아오죠. 삼 년간 잘 돌아왔어요. 사 년째도 잘 돌아오냐? 오늘 안 돌아올 수 있다.
음,
이거는 명백한 통계학적 근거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많이 먹어라, 우리 손자 새끼 살찌면 더 이쁘니까 많이 먹고, 근데 애는 비만이야, 이럴 수 있는 거랑 비슷한 거라서 기본적인 주관을 가지시고요.
음.
그리고 우리 집 고양이한테 뭐가 가장 최선일지 좀 생각하셔가지고 주변에서 콩나라 판나라 하는 모든 이야기에 귀 기울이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내 갈 길 가면 되는 거군요.
네, 내 갈 길 가면 돼요. 우리나라도 십 년 전에는 그런 게 그냥 당연하다라고 생각하던 시절도 있었거든요.
공보 중이던 고양이를 새 집으로 입양을 보냈는데 어, 아직까지 식음을 전폐하고 화장실도 안 간다고 해요.
음, 음. 며칠 됐다고요?
어제 갔대요, 어제.
아, 그럼 그냥 두세요. 삼 일 이상 되면 그냥 두면 안 됩니다. 삼 일 정도 됐을 때 무조건 밥 먹어야 돼요. 대사체계가 좀 다르잖아요. 그래서 지방간 오고 그것 때문에 간 손상 와서 얘들 문제 될 수 있으니까요. 식욕 촉진제라도 먹어서 아이가 기분이 업되고 먹는 걸 챙겨 먹을 수 있도록 해주셔야 되는 게 너무너무 필요합니다.
음, 음. 집사가 혀로 고양이를 핥아주면 고양이는 그루밍 받는다고 느낄까요? 더럽다고 느낄까요?
하, 더럽다고 느낄 것 같아요. 이 고양이 침이랑 성분이 다르고 보통 이제 입냄새가 좀 나잖아요, 사람들은. 고양이 침은 그래도 좀 <laughs> 소취 작용이 있는 침 성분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렇지만 음, 그리고 이제 까끌까끌한 느낌도 없어서 별로 이렇게 좋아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제가 한 가지 공지 드릴 게 있어요. 제가 한 일 년 동안 소리 소문 없이 준비한 프로젝트가 한 가지 있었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뭔지 궁금하시죠? 다른 뭐 여러 회사들하고 콜라보를 하면서 이런저런 용품이라던가 또는 뭐 간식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laughs> 네.
사모 진짜 빨라.
<laughs> 이쪽에서 최고의 어떤 실력을 가지신 분들을 제가 이제 삼고초려로 닥터펠리스라고 하는 브랜드를 하나 만들게 됐습니다. 그래서 고양이한테 도움이 될 만한 솔루션 기능이 있는 간식, 고양이만을 위한 방석, 그리고 그 다음 이제껏 없었던 새로운 스크래처도 나오게 될 것 같습니다. 고양이들이 만족했으면 하는 생각이 큰 만큼 이 팀 전체가 되게 지금 설레이는 마음으로 있습니다. 이서 오세요. 옳지 옳지. 아이고 왔다. 진짜 완연한 가을 날씨가 돼버렸어요. 날씨 추워지면 음수량도 조금 떨어지고 날씨 자체에 스트레스 받으면서 특발성 방광염 오는 경우들이 있으니까 아이들 화장실 너무 들락날락 하는 거 아닌지, 감자 크기가 너무 작아진 거는 아닌지 이런 모습들까지 잘 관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여러분들 사전 예약하면 선물 드리려고 낚싯대도 이천 개, 이거 이천 개 샀어요.
네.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어? 사모님 어디 갔어?